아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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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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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어, 어 왔냐, 용이야?
어, 오늘 추운데 몇 도예요?
어, 어, 왜, 왜, 왜? 오늘 사도라는데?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위키더 뮤지컬, 뮤지컬 쉐도우에서 사도 역을 맡은 신은총.
조용휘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신 뒤주 안으로 들어가는,
그쵸. 예. 뒤주 안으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사도가 죽기까지 팔 일간의 이제 내용을 담고 있는 이 쉐도우는 어, 과거를 왔다 갔다 하는 타임 슬립 이런 판타지 뮤지컬.
그쵸. 와,
아, 재밌겠다 벌써부터 그냥.
타임 슬립이 어디서?
뒤주에서 벌어진다.
뒤주에서. 와, 뒤주가 타임캡슐이다.
예. 맞다. 뮤지컬 쉐도우가 또 관전 포인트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. 보시는 관객분들이 예, 스탠드를 하신다는 게 저희도 조금 어, 좀 신기한데?
그분들이
좀 신박한데? 예.
이게 또 사극이라고 생각하고 오실 분들이 참 많겠지만 케이팝, 막 현대음악, 컨트리 다 있잖아요.
또 그쵸. Come on.
아, come on.
예.
쉐도우 더 비기닝 곧감.
곧감.